배고파서 뒤지겠네. 끝난 줄 알았지. 이건 쿠키요. 지금은 피난길이요. 나는 아산 사는 석삼 굶어 죽기 직전. 배고파서 뒤져불겠네. 근데 다들 뭘 들고 있는겨? <laughs> 아니, 내가 여러분들한테 막간으로 문제 하나 내어갔어. 용이 승천할 때 하는 말을 네 글자로 하면 올라가용.
<laughs> 올라가요.
<laughs> 자, 하나 더 내어갔어. 자, 용이 놀랐을 때 하는 말을 두 글자로 하면 띠용.
띠용.
이 분위기 어쩔 것이야. 아유, 근데 다들 피난 것들. 뭐요?
안성 탕면.
탕면? 운명이요? 근데 먹을 것 좀 있으면 좀 줘봐요. 배고파서 뒤져불겠어요.
동주.
그러니까 뭘 준다고요?
오이.
이? 아, 왜 이런데요?